일단은 영상각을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. 은근히 상급 여제의 홀 여기 6마상 여기를 클리어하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영상으로 좀 남기려고 합니다. 자, 유튜브 친구들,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. 컨똥입니다. 6마상 이거 깨는 방법, 코인 안 쓰고 깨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뭐 크게 어렵지 않고 패턴만 알면 되게 쉽습니다. 엄청 쉬워요. 버프 써주고 일단 후드러 팹니다. 버프 다 걸어주고, 제가 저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면 이렇게 다리 하나 생깁니다. 저거는 5초 있다 터지는데 육안으로도 이게 보면 바바바바 하는 거 보이시죠? 방금처럼 바바바 할 때 그때 저 위에 있는 달을 치시면 돼요. 그럼 2초간 무적이 됩니다. 이 근처에서 안 치게 조심하시고, 한두 개, 하나 정도는 사실상 무시할 만해요. 하나 정도는 무시할 만한데 이게 문제가 저렇게 두 개 터졌을 때야. 두 개 터졌을 때는 자세히 보시고 바바바바바 하면은 쳐요. 다시 쳐. 보통 두 개까지는 다시 안 쳐도, 아이고 씨, 죽어버렸네. 설명하다 죽은 거는 패스. 아이고, 두 개까지는 애지간해서 안 죽어요. 두 개까지는 애지간해서 안 죽는데 이럴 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영상 어떻게 해. <laughs> 왜 나 영상만 찍으면 이러는 거야. 똥멍청아. 핵심만 짚어주는 거니까 내가 죽는 거에 대해서는 뭐라 그러지 맙시다 우리. <laughs> 아이고, 바바바바 할 때 아이고 죽어버리고 <laughs> 갑니다. 자, 유튜브 친구들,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. 컨똥입니다. 이번엔 안 죽는다. <clears throat> 몬스터 뭐지? 꼈나? 영상 좀 찍읍시다. <laughs> 왜 저기 껴? 아이, 저 빨라질 때 <clears throat> 쳐주고, 하나는 피해주고, 맞아버리고. 아이씨, 징그러워. 다시 여기는 걷어내면 돼. 코인만 안 쓰면 돼. 컨똥아. 코인만 안 쓰면 돼. 때리고 위에 가서 쳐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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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주고. 그렇지. 아! 세 개일 때 가서 쳐주고 맞아버리고 죽어버리고. 안 찍어 씨부레. 안 찍어!